네, 주차 브레이크 차 타면은 좌석 조절하고 안전벨트 매시고, 주차 브레이크하고 이거는 다 중립하고 올라와 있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안내 멘트가 제부터 됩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방송 놓으면 시동 걸어주시고, 시동 걸었는데 못 끄면은 실격이 되니까 그 세 시간 안에 시동 걸어주시고.
아, 요새는 방송을 해주네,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네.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이게
음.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만약에 멘트가 떨어지면 작동해야 돼요. 먼저 작동하면 안 되고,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그리고 끝났으면 작동하면 되고. 그럼 삑 하거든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한번 띵동 돼야 정상적으로 되는 거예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후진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음, 삑 하죠. 네, 똑같이. 한번 띵동. 음, 정상적으로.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이제 주차 브레이크 내주고 출발해라 하면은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좌측 신호기를 먼저 켭니다. 좌측 신호기 켜고 하고 한번 꺼주고,
어.
그럼 경사로 위에서 있고 밑에서 있고 중간에 있으면 중간에 딱 정지했다가 삼 초 이상, 삼십 초 넘어가면 자동 실격되고 뒤로 밀리면 감점, 일 미터 이상 밀리면 실격.
예.
아시겠죠? 자, 그럼 교차로 좌회전이죠. 그럼 좌회전 신호기 미리 켜줍니다. 미리 켜주고, 신호기를 댈 수 있으면은 잡고 있는 게 좋아요. 반대로 돌리게 되면은 신호기가 꺼진다면서요?
음.
그럼 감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잡고 있는 게 좋습니다. 코스 들어가면 내가 삑 합니다.
우리 요 뒤에 보면 흰선 있죠?
음.
흰선으로 뒤 타이어가 밟게 되면은 확인되었습니다. 방송이 나와요.
확인되었습니다.
방송 나오죠? 그럼 이 상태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한번 더 당겨주고 삑 하고 해제를 해주고 다시 이제 앞으로 나갑니다.
학원마다 공식은 똑같습니까? 이거 방금 이런 것도.
시스템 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제 모양이 요쪽에 아니네 저쪽에 아니냐 그 차이.
위치만 틀린 거네.
예, 그 차이죠. 시스템이 전국에 두 군데, 대경하고 내하고 그 한성하고 따로 있는데 내나 이 시스템 마찬가지인데 음성 안내가 조금 차이는 있을 수가 있죠. 이어서 다시 마찬가지 좌측 신호기 미리 켜주고요. 신호에 맞춰 진행을 하시면 되고,
출발, 출발, 출발.
돌발해 놓으면 이 초 이내 정지, 삼 초 이내 비상등, 오 초 안에 모든 동작 다 해야 되고요. 자, 요 이제 기아 변속 구간인데, 기아 변속은 이 단에서 삼 단, 이십 킬로미터 이상. 대신에 기아 변속 표지판 지금 이십 킬로미터 돼 있죠.
음.
요소 하는 게 아니고 십 미터 앞 들어가야 돼요.
음,
전부 다 요소 대부분 해가 점수가 다 깎이는데, 요소가 아니고 쭉 가다 보면 십 미터 요 지점 들어갔으면 요때 올리가 떴다가 속도 줄이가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아,
이래 바꿔 놓아야 되는데, 먼저 조작을 한다든지, 음, 감점 안 돼, 백 점이죠. 먼저 조작한다든지 늦게 다 나와서 다시 오늘 한다든지 이래 됐을 경우는 음, 감점돼.
그럼 일찍 해버리면은 감점, 아.
음, 마지막에 종료지점 들어오기 전에는 우측 신호기. 지금 처음은 좌측 신호기 다 켜있는데 마지막 종료지점 우측 신호기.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